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피해 호소인이라는 표현으로 이 박영선 캠프 대변인직을 물러난 고민정 의원, 오늘도 한건했습니다. 자, 사전투표가 시작되는 첫날 고민정 의원은 자신의 동네에서 사전투표를 했다고 알렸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지금 고민정 의원은 자신이 국회의원인지 아니면 무슨 동네 그냥 평범한 이 문반지를 모르는 그런 기행을 일삼고 있습니다. 저도 국회의원이면 법을 지키고 이 상식적으로 선거관리위원회의 지침을 따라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고민정 의원이 자신의 페이스북에 올린 사진 한 장, 이걸 보면 정말 선관위가 경기를 일으키겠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하지 말라는 짓만 골라서 합니까? 이게 국회의원입니까? 사고 뭉치입니까? 아무튼 기가 막힙니다. 자, 오늘 고민정 의원이 이 4월 7일 재보궐선거 사전투표 첫날 방역당국이 선거관리위원회가 자제를 요청한 바로 투표 도장 인증샷 사진을 찍어서 SNS에 올린 겁니다. 자, 고민정 페이스북에 이 사진을 보면 분명히 이 엄지손가락에 투표 도장을 찍어서 인증샷을 올렸습니다. 이건 뭐 젊은 친구들이 재미로 하는 과거에 했던 그런 행동들입니다. 그렇지만 지금은 코로나19 정국입니다. 이런 짓을 해서는 안 된다는 걸 모르지 않습니까? 자, 지금 투표장에 가면 이 비닐 장갑을 줍니다. 그런데 지금 고민정은 자신이 국회의원이라는 것을 망각한 듯이 무슨 동네 장난치는 행위를 그냥 마음대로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지금 민주당의 현실입니다. 자, 지금 박영선 후보도 이런 식이면 앞으로 점점 힘들겠습니다. 이게 박영선 후보를 도와주는 건지 깽판을 치려는 건지 아무튼 지금 의심스러운 사진이 올라왔습니다. 자, 고민정 의원 오늘 페이스북에 이렇게 썼습니다. 제가 사는 동네의 923동 사전투표소에서 투표를 마쳤다. 그리고 엄지손가락에 투표 도장을 찍은 사진을 게재했습니다. 아직도 자신이 철없는 그냥 문파 지지자라고 생각하는 건지, 아무튼 지금 박영선 캠프에 짐 싸서 나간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중 한 명이 고민정인데 밖에 나가서도 지금 줍줍 무슨 뭐 유세단인가 뭐 만들어서 활동하고 있는데 어제도 박영선 유세차에 올라타서 연설까지 했습니다. 지금 이 사람들은 선거를 하자는 건지 국민들, 서울 시민들 염장을 지르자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배지를 단 현역 의원이 선관위가 하지 말라고 하는 일만 골라서 하고 있습니다. 이러니 박영선 후보한테 찍고 싶은 마음이 생기겠습니까? 진성호의 융단폭격 시작합니다. 고민정 더불어민주당 의원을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정은경 질병관리청장은 지난해 총선을 앞두고 이런 말을 했습니다. 비닐 장갑을 벗고 맨손에 투표 도장을 찍는 행위는 방역상 적절하지 않은 행동이다. 또 비닐 장갑 위에 도장을 찍는 행위에 대해서도 감염 위험을 크게 높이지는 않지만 역시 적절치 않다고 말했습니다. 자, 그런데 왜 이렇게 어린 친구들이 그냥 장난삼아 하는 도장 찍어서 인증샷 올리는 건데, 이거는 코로나 전국 훨씬 전에 했던 겁니다. 그런데 이거 지금 코로나 상황에서 국회의원이라는 자가 이런 짓을 그냥 자행합니다. 그리고 자랑스럽다는 듯이 사진을 올립니다. 이거 뭐 전부 다 그 뭐 찍은 사람들 나처럼 한번 해봐. 비닐장갑 벗고 말이야 도장 찍어서 한번 하자. 지금 이런 경우 옛날에 노영민 청와대 비서실장 전 실장 말로는 살인자라는 말까지 들을 수 있습니다. 왜 투표장을 이렇게 코로나 위험 지구로 만들려고 합니까? 그것도 국회의원이라는 자가. 자, 이거는 정말 상식적으로 이런 일을 해서는 됩니까? 이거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상당히 중요합니다. 코로나 방역을 하고 있는 이 선관위 비닐 장갑을 그럼 왜 그 비싼 돈 들여가지고 다 나눠줍니까? 정말 기가 막힙니다. 서울 광진구 선관위 관계자는 동아일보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고민정 의원이 투표한 구의 제3동 사전투표소에서 사전투표 사무원들이 유권자에게 투표소 내에선 비닐 장갑을 벗지 말라고 안내하고 있다. 그러나 유권자가 기표소에서 장갑을 벗고 도장을 찍는 것을 막을 수는 없다. 자, 가림막이 있고 밀폐된 폐쇄된 장소니까 뭐 비닐 장갑을 벗고 무슨 짓을 해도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이걸 지금 국회의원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해도 되는 겁니까? 고민정은 정말 어디 정신을 어디다 두고 다니는 사람입니까? 이런 사람이 창피하게도 민주당 배지를 달고 청와대 대변인을 하고, 이게 문재인 정권의 수준 딱 그 자체입니다. 장난칩니까 지금? 아무튼 지금 이 고민정의 이 행위, 이건 진짜 이 코로나 테러 행위입니다. 이거에 대해서 SNS 비판하고 욕하는 글들이 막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이번 선거에서도 지난해 총선같이 체계적이고 강화된 코로나19 방역 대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유권자들 지금 발열이나 호흡기 이상이 없는 경우 손소독 뒤 위생장갑을 착용하고 투표해야 합니다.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았거나 체온이 섭씨 37.5도 이상인 유권자는 별도로 설치된 임시기표소에서 투표하고 있습니다. 이 지금 코로나 비상이고 지금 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백신도 제대로 못 구해서 쩔쩔매는 이 무능한 문재인 정부의 국회의원이 이런 짓까지 합니까 지금? 국민들 염장 지를 일이 있습니까? 어제도 고민정은 이 박영선 지원 유세에 나섰습니다. 자, 그리고 자신에게 쏟아진 비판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떤 모멸감과 비난이 있어도 꿋꿋하게 견뎌내고 버티는 게 국회의원의 소명이라고 다짐했다. 모멸감과 비난이 있다는 것은 본인도 아는 모양입니다. 본인이 얼마나 요즘 욕을 먹고 있는지. 자, 고민정 의원은 어제 광진구 박영선 후보 지원 연설에서 10년 전으로 돌아가라, 모든 걸 포기하라, 그 말씀만은 거둬주시면 좋겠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것들을 보면 정말 고민정 같은 사람이 배지를 달아야 되는 이 유권자도 문제가 있다는 생각까지 들 정도입니다. 어쨌든 지금 고민정 최근에 했던 행동을 보면 기행입니다. 기행. 피해 호소인 3인방으로 짐 싸서 캠프를 나갔는데 SNS에 지지자 품에서 울고 있는 모습, 울고불고 피곤해져서 책상에 엎드려 자고 있는 모습들을 올렸다가 성추행 피해자를 위해서 울어본 적이 있느냐, 최악의 감성팔이, 이런 비판을 받아왔습니다. 자, 고민정은 왜 이렇게 이 노이즈 마케팅을 할까요? 그저 이름이 계속 욕을 먹든 칭찬을 듣든 이름이 계속 연호되지 않으면 초조해지는 그런 겁니까? 관종입니까? 아무튼 지금 이 사람의 행동, 박영선 후보한테는 참으로 공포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지금 민주당 박주민, 고민정, 장경태 등등 마음 줍줍 유세단을 만들었다고 지금 하고 박영선 지원 유세에 나섰습니다. 이걸 보면 정말 박영선 떨어지게 하려고 작정을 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박주민이 누굽니까? 자기가 만든 법안 전월세 5% 상한제를 했다가 자기는 전세값 확 올린 거 아닙니까? 그래서 지금 욕을 먹고 있는데 이런 박주민을 마음줍줍 유세단? 또 장경태? 지금 장경태 같은 경우는 뭡니까 지금? 지난번에 무슨 백신을 가지고 백신은 완성품이 아니라 백신 추정 주사일 뿐이다. 국민을 마루타로 삼자는 것이다. 이렇게 주장해서 논란을 빚었습니다. 이런 자들이 지금 박영선 지원 유세를 하고 있으니 박영선이 당선되겠습니까? 아무튼 박영선 캠프 자폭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민정 의원 더 이상 기행을 벌이지 말고, 아니 다른 걸 떠나서 지금 사전 투표하는데 비닐장갑을 벗고 투표 도장을 찍어요. 정신 나갔습니까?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